삼성 거? 삼성도 유명하나?
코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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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마 의자.
What the fuck? 세 팀. 네 팀. 이것은 섬광탄이요!
드라구노프.
오, 씨발.
죽으면 돼. 죽으면 아쉬운 거지 뭐. 아니 뭐 걸리면 아쉬운. 귀찮아.
안돼!
귀찮아.
오 씨발.
예시야.
왼쪽 사운드. 두 명인데? 왜 미사야! 야야야!
디디 디디디. 야, 이 새끼 뭐해? <laughs>
야, 씨. 뭐야, 풀건 또 떴다, 씨발.
왜?
자, look at see the sky. 300? 300. 맞으니까 체크네. 기절. 400. 어, 아, 있어.
이러면서 뺐을걸?
아직 하나 있었어. 우악!
이 새끼.
기절.
뒤에 들어온 거 없어.
기절.
나이스.
이것은 수류탄이요.
빨리 살려주소.
라운드를 진 건 정말 아쉬운 플레이였다. 근데 한 번에 다 갚을 정도면 마약 운반했어? <laughs> 한 번에 어떻게 4억을 벌어?